내려오세요.
키파리 아니 카시옴 뭐 애들 내지 말고 오시라니까요. 이거
제가 add 낸 건 아니고요.
봤어요.
옆에서 내, 내, 내시는 거 옆에서 때려드린 건데.
때려주지 버려요.
레드 스킬을 풀었는데.
팔일님이 add 낸 거 제가 때려서 어그로 잡은 거였는데.
빨리 add 내면 안 돼요. 빨리 오세요.
느끼신 말인데 add 안 풀려요?
육에 십오예요. 일 위에.
네. 쭉 오세요. 저희 대기 방송 보고 내려가요.
뭐 시온이 왔을 수도 있겠네요. 우리 여기 킹덤 있다 해서 왔을 수도 있겠네요. 파이트 세팅 바꿔서 왔을 수도 있겠네요.
카시옴님, 카시옴님은 카시옴님이 아이엠님이랑 같이 계실래요? 제가 좀 가까이 붙어 있을게요. 저쪽에 약간 더.
네.
네. 위에 봐주세요 숫자.
네. 보고 있을게요.
이 안에 지금 들어가는 건 좀 위험하니까 여기부터 좀 닦을게요.
음. 일단 N 쪽만 확실하게 확인하고.
위에 인원, 인구 바뀌면 얘기해줘요.
네. 몹한테는 풀릴 텐데? 아, 몹이 풀리는 게 아니라 사람한테만 되는 걸 거야. 요즘은 바뀌어서. 끈시. 몹한테는 안 풀리고.
진짜요?
음, 패치됐어요. 네.
어, 너무 한 마리가 도망갔구나.
생각해보니까 이번엔 풀방각이네요.
반각 중요해요. 풀반각. 렐름은 큐떡 안 쳐도 돼요. 들어가서. 그러니까 렐름이 잘 박았으면
페오시온, 앞에 오시온, 헤비, 헤론,
예, 잘 나오. 헤론.
라비네.
무시.
저 갈게요.
왔다 내려온다.
내려왔다.
자리 잡아요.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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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에 오 됐어. 영에 됐, 됐어.
우리 오시 킬게요. 오시 켜.
몇 명 안 되는데?
봐봐, 캐치. 지금 캐치 가봐. 캐치 가봐. 캐치 가봐. 이게 쓰리, 투, 원. 이거 뭐 하고 있냐?
아, 혹시 개인 켰, 개인 켰다.
괜찮아요. 뭐
여기 뒤에 한 명 더 들어왔어요.
네, 뒤에 헤로는 무시하시고 그냥 쭉 따라오세요 다.
네.
헤로 무시. 진정 눌러줬고 넘어가야 돼. 여러분 넘어가야 돼요.
이번
지금
아니 진정 안 받았다. 저 거대 썼어요 그냥.
내가 어글 먹었어요. 그냥 가. 가요 계속 가. 어글 좀 풀게요. 어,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요.
뒤에 루팅 하고 갈게요. 저 뒤에 루팅하고 갈게요.
응?
이거 목 따고 목, 목 따고 아직 조심해요. 이거 목 잡을 거예요. 목, 목 잡을게, 목 잡을게. 제키 있으면 돌려주시고. 어글 잡게요. 뒤로 헤론 갔던 애는 어떻게 됐어요?
다시 돌아갔어요.
에이아웃 했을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볼게요.
우리 오는 길에는 없었는데.
아, 뒤로, 뒤로 빠져.
<laughs> 아, 너무 빨리 썼어. 너무 빨리 썼어.
저, 전투 다운 아니에요 저거? 전투 다운?
어, 전투 다운인데?
아, 전투.
킴파리님 렐름이, 렐름이 아니잖아요.
아, 너무 흥분했어 지금.
에스이의 레보.
임무릎.
영해호. 영, 영어의 레보.
레보나 먹지 왜 쫄래쫄래 내려왔어? 확인하고 싶었나?
뒷무릎 풀어졌어요?
뒷무릎.
이거 제가 치고 갈 테니까 이거 안 잡을게요.
네? 아, 관절이 좀.
저 looting 한 사 점 칠 밀 정도 looting 했어요, 일단.
오.
거의 뭐 고압, 고압 보이기 전에 바로 이제 블레이즈 E 나가던데 방금.
네.
남들보다 빠른.